자, 신의 손 4인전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끌땅캐는 무조건 방어무시가 필요합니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끌땅캐는 방어무시 없으면은 솔직히 말해서 진짜 쓰기 어려워요. 있어야 돼요. 자, 랩땡템 보여드릴게요. 화이트카라스, 드바의 70천째, 홈초의 방어무시, 중증의 천방, 최건장의 공방.
12.
자, 이쪽은 바알입니다. 해바,
블랙홀 발생.
불증, 중증, 최건장. 자, 니르바나죠. 여기는 뭐 이렇게 끼고 있고요.
My turn.
4! 6도 좋아요.
더블 6.
나 지금 3건, 어잉?
My turn. 더블 12.
왜?
포춘 카드. My turn.
그래, 뭐 오히려 좋아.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9 노린 다음에
7.
여기서 3건에, 자, 제발 내 땅 이동 터지면 레전드다. 진짜 가자.
원하는 지역을
아,
블랙홀
내 땅 이동이 터졌으면 2명 땡기는 각인데 아깝습니다.
더블 12.
자, 이쪽 행템 볼게요. 드바, 지옥가북, 불증 도면. 자, 니르바나죠? 파바, 불증, 빛건장 천짓, 책가방.
7.
책가방은 왜 들고 온 거야? 쓸데기 없게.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자, 일단 렘마 보유 현황. 노란색이랑 초록색은 아직 없고요.
더블 6.
아, 노란색. 지금 이제 렘마를 하나 가져가게 됐네요. 청카 써, 이 자식아. 하하하. 안 쓰고 692만원을 내네. 오, 두 바까지 터졌네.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장난 아니네. 그러게, 4인전에서 책가방을 들고 왔네. 책가방 쓸 데가 없죠. 소피가 없기 때문에.
랜드마크 선택.
오, 니르바나 초반에 렘마 3개를 가져갑니다.
블랙홀 블록카드
역시 명성에 걸맞는 렘마를 먹는 솜씨예요.
더블 12.
랩대님 모마 복귀한 지 6개월 됐습니다. 최근 6개월 중에 이번이 최고 창렬 이벤트 아닌가요? 이번 이벤트만 창렬이라고 보다기보다는 한 2주 전부터 계속 지금까지 창렬이 유지가 됐어요. 자, 가뭄이 되면은 백성들이 어떻게 됩니까? 힘들어요. 가뭄에 말라 죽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모마가 이벤트 창렬이라서 가뭄인지 벌써 2주가 지났습니다. 이대로 계속 반복이 되면은 금방 다 나가 떨어질 겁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이, 대출 그냥 받아버리자.
이럴 수가. 더블 12.
야, 벽 올리네. 아이고.
7. 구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블랙홀로 설마 손님 가로채기?
블랙홀
띠용용용용용용용. 야, 콤보 지렸습니다.
My turn.
자, 일단 여기서 11을 노리자고. 아, 에이. 자, 잠시 여러분들 물 좀 떠오겠습니다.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9. 블랙홀 발생.
야, 뭐야, 관독이야? 저런, 씨.
블랙홀 발생.
하늘 구름님 반갑습니다. 야, 여기서 일단은 구놀이면 레전드다. 파로테논 신전으로 두 명을 땡겨서 바로 다 박살내볼 수가 있어. 자, 지금 제가 땅이 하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저 땅 하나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이제 초록 색깔 턴이 끝나면 제 턴이 되거든요. 어휴! 오히려 좋아. 이러면 3명 각이잖아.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발생.
자, 좋아. 3명 각이야. 자, 여러분들, 구! 자, 다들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와, 씨발! 와, 따만첼라! 와, 여기서 95% 꿀땅이 안 터지냐? 와, 미쳤네. 95% 꿀땅 이게 안 터지네. 와, 이런 절호의 찬스를 이거 저거, 제이!
와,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나이스! 천사 찢어. 아, 찢지도 못하네. 70% 천짓인데, 아이. 아, 완전히 지금, 너무 지금 완전 똥망판인데? 답이 없는데? 자, 그나마 저한테 마지막 기회가 있다면요. 일부러 4를 노려서 블랙홀, 니케 신전에 있는 블랙홀을 밟아서 블랙홀 통과를 해서, 자, 파르테논으로 한번 가는 거죠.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시도해보자고요.
2. 성공!
아니면은 3을 노려가지고 벽을 세워도 되겠군요. 그럼 벽을 세워봅시다. 3을 노려서 벽을 세웁시다.
포춘 카드.
야, 드바야, 요번 거 좀 터져야 된다, 니가. 자, 진짜 중요하다. 자, 드바야.
턴.
야, 5 나와도 큰일 나. 그럼 나 하나뿐인 땅 팔아야 돼. 3! 자! 와!
3.
서를 첼라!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야, 좋아, 이제. 자, 좋아. 도면 안 터지고 중증 터져.
12.
가자! 아, 도면 터지고 중증 안 터지네.
대박!
그래도 일단 800만원 생겼습니다. 이게 어딥니까?
3.
야야, 이 새끼가? 우와, 큰일 날 뻔했다. 야, 뭐야, 이 새끼 완전히, 야, 이 자식이 완전히, 자, 오히려 좋아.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어요. 블랙홀 통과 가능하죠?
12.
자, 저는 무려 80% 확률의 블랙홀 통과를 할 수가 있거든요.
신의 축복.
좋아요. 나이스! 대가리 막아! 중증 타죠! 그렇지!
대박!
그렇지! 야, 돈이 생겼어!
12. 신의 축복.
자, 여기서 블랙홀 통과해가지고 레전드 한번 써봅시다. 와, 여러분들 이거 지금 3명 다 조질 기회가 있는데요. 자, 다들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11.
Make some noise! 가자! 소리 질러! 방어무시 헤스! 헤스! 넌 이제 뒤졌어! 뒤졌어! 야, 이 새끼야, 청갑.
카드를 보관합니다.
야, 이 새끼야, 손님 가, 개새끼가 진짜.
대박!
나이스! 뒤져!
뒤져라! 그렇지! 야, 인생 역전이야! 와, 순식간에 그지에서 2억으로 올라갑니다. 좋아요!
포춘 카드.
야, 됐다. 자, 니르바나 관독도 못해보고 이제 파산각이지. 잘 가라. 어? 향수 때문에 사나? 야, 이걸 향수 때문에 산다고? 이거를 향수 때문에?
My turn.
자, 다시 한번 3을 노려가지고. 3!
11.
홈런! 홈런 개 오지게 날라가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어휴. 최건장 한 번 남았다잉! 하하하하하. 야, 내 땅 이동 터지면 레전드다. 가자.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 내 땅 이동 안 터졌고요. 자, 우선은 그러면 카라신전을 가리겠습니다. 발이 혹시라도 이 녀석 견제를 해야죠. 왜냐면 자물쇠 땅에 한 번에 훅 갈 수가 있거든요. 발이 너도 투동 노리는 거니? 야, 지옥 가복 있구나. 11 노리면서 벽 올리면 큰일 나겠다, 나. 우와! 진짜 이거 완전히 지금 등골이 오싹한 상황입니다. 자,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3을 노려서, 자, 니르한테만 안 가면 되거든요. 3 나오면 삽니다. 3 나오면 살아요. 우와! 소리 질러! 상대 땅을 밟았지만 상당히 기쁜 상황이고요. 야, 그나저나 바리 이 새끼가 이제 또 일로 오는 거 아니냐? 바리야! 바보. <laughs> 멍청한 것. 꼴 좋다?
My turn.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7을 노려서 블랙홀 통과를 해서 2명을 조지면 됩니다. 자, 7 나오면 되거든요. 7! 그렇지! 자, 여러분들 다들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Make some noise! 소리 7! 어잉? 야, 뭐야, 공방 실화냐? 2명 다? 홈초도 안 터지고? 야, 방어무시 왜 안 터져? 야, 잠깐만, 조졌다! 조졌어! 조졌어! 이 개새끼야! 와! 이걸 이렇게 한 번에 못 가네. 끌땅! 아니, 왜 공방, 아이씨. 방어무시 왜 안 터지냐고! 와. 야, 이렇게 되면 이거 바리가 이겼네. 바리가 이겼어. 니르가 유일하게 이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관독인데, 제가 볼 땐 니르는 여기서 이제 죽을 것 같거든요. 또 자물쇠 땅이라. 바리 천가까지 먹었습니다. 니르는 더 이상 이제 시한부 인생인 것 같습니다. 3턴 뒤에 자동 파산인가요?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죠. 뭐, 통행료를 면제받을 행템도 없고, 대출도 받았고, 좆됐고, 이제.
블랙홀
최권장 내 땅 이동. 자, 요소 죽나요?
랜드마크 건설.
안 터집니다. 하지만 나감과 동시에 파산이고요.
11,
바리야, 네가 나가버리면 이제 안 된다.
9,
자, 이제 그러면은 니르는 나가야 합니다. 이제 밟고 뒤지는 일만 남았죠. 자물쇠 땅이기 때문에. 튀어!
12.
자, 튀었는데 로딩이 떴네요. 자, 그럼 잠깐만 이거 껐다 켜고 들어가면 됩니다. 어차피 게임은 끝난 상황이에요. 자, 점수 몇 점 깎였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니르바나 점수 많이 깎인 것 같거든요. 별로 안 깎였네. 나 한 20만 점 넘게 깎이는 줄 알았는데 별로 안 깎였네. 다행이네.